호세아 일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우리 봉독하시겠습니다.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음에 야훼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아멘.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호세아서의 말씀을 가지고 나누기를 원합니다. 호세아서라고 한다면 조금 약간 생소할 수 있죠. 선지자입니다. 호세아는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던 선지자예요. 우리가 보통 이 남유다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다루다 보니까 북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다루지 않는데, 호세아는 오늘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했던 선지자 중에 한 명입니다. 이 북이스라엘에서 예언 활동을 아주 활발하게 했던 선지자예요. 그리고 이 호세아서는 당연히 호세아 선지자에 대한 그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북이스라엘도 아주 강성하게 부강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나 이 외적으로 이 화려했던 또 풍요로웠던 이 사회적 분위기와는 또 다르게 어, 이 본 성경에서는 이스라엘 지-, 지도층의 이 도덕적인 타락, 그리고 또 가난하고 소외되었던 자들을 외면하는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사회적인 그 무관심, 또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우상숭배, 또 불신앙에 대한 그 신랄한 꾸지람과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선언으로 이 오늘 성경 호세아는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호세아 선지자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오늘 아주 중요한 내용인데, 음란한 아내 이 고멜과 또 불행했던 자신의 그 결혼 생활에 빗대어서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또 상기시키면서 이 백성들에게 거듭 회개를 촉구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도록 오늘 말씀을 통해 또 호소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본문을 좀 살펴보자면 이 어느 날 호세아에게 하나님이 명령을 하십니다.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과의 교류하는 삶을 살고 있었던 이 호세아 선지자에게 하나님이 명령을 하세요. 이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일 장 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야훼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야훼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야훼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자, 여러분, 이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서 또 이 나중에 장차 이뤄가실 계획들에 대해서 예언하는 도구로 많이 쓰임 받기도 하죠. 그러니까 이 선지자들의 쓰여지는 방법은 이 되게 선지자들은 고달퍼요. 이 사역이 편하지가 않죠. 온갖 핍박과 함께. 왜냐하면 지금 이 시대에 이 타락해가고 있고 하나님과 반대로 가고 있는 그 사회의 이 풍조를 신랄하게 꾸짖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징계에 대해서 예언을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 있어서 환영받지 못하는 사람이 바로 선지자들이죠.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죄악에 빠져 있다는 얘기예요. 선지자들이 목소리를 높여서 활동한다는 이야기는, 즉 바꿔 말하자면 그 시대가 너무나 타락해 있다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그 선지자 호세아에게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것이, 너는 가서 저 왕들에게 또는 너는 가서 저 타락에 빠진 저 군주들에게 어, 소리쳐 일르거라, 뭐 이러한 말이 아니라 호세아 개인적인 일을 지금 하나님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사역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호세아의 결혼에 대해서 지금 하나님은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너는 가서 어디 가면 아주 참한 여인이 있는데 그 여인은 너를 돕는 배필일 것이다. 그래서 그 여인과 함께 결혼을 하여 다복하게 자녀를 낳고 그 자녀와 함께 축복을 받으며 나의 일을 하거라, 이런 말이 아니라 음란한 여인과 결혼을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통해 맺는 음란한 자식을 또 생산하라. 아니, 음란한 여인과 결혼하라는 것까지는 이해가 되겠는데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는 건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음란한 자식을 낳을 수가 있지? 그냥 단순하게 음란한 사람과 결혼해서 아이를 낳는다고 해서 그 아이까지 음란의 자식이라고 그렇게 누명 씌워지는 걸까요? 단순히 그렇게만은 아닐 텐데. 오늘 호세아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좀 더 깊게 들어가 보자면, 일단 호세아는 하나님의 그 명령에 순종을 합니다. 여러분, 어느 누가 너는 어, 결혼을 하긴 해야 되는데 음란한 사람과 결혼을 해야 돼. 그러니까 남자건 여자건 불문하고요. 여기선 지금 남자의 입장에서 음란한 여자와 결혼을 하라고 하지만 이 그걸 떠나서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배우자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디 참한 여인 또는 아주 건장하고 씩씩하고 용맹스럽고 똑똑한 남성, 이런 상대와 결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 모자르고 뭔가 무식하고 또는 오늘 성경처럼 꼭 집어서 음란한, 예, 음탕한 사람과 결혼을 해라. 누가 이 명령에 순종할 사람이 있겠냔 말이에요. 아니, 그건 불보듯 뻔한 거 아닙니까? 그런 사람과 결혼을 한다면 그 결혼이 행복하겠어요? 아, 그, 그런 사람과 결혼을 한다고 해서 아, 내가 선지자와 결혼을 하기 때문에 나의 행실을 다 고치고 이제는 내가 그렇게 방탕하고 문란했던 생활을 내가 청산하고 내가 이제는 현숙한 여인으로 내가 당신을 도우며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면 좋지만, 그럴 만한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고멜이라고 하는 여인은 일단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호세아 선지자와 결혼을 해서 호세아 선지자가 열심히 복음을 전했겠지만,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과 믿음을 전파하려고 노력했겠지만, 고멜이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있었겠냐는 거죠. 그랬다면 계속해서 호세아와 결혼한 다음에 그 행실을 고치든지 사람이 완전히 백팔십 도 변할 텐데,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고멜이라고 하는 여인은 전혀 그렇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호세아가 이 말도 안 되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을 합니다. 그래서 음란한 여인 가운데 고멜이라고 하는 여인을 선택을 했어요. 처음에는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어쩔 수 없이 그 명령을 순종하기 위해서 음란한 여인 중에 한 사람을 골랐지만, 나중에는 이 호세아가 그렇게 이 뭐 뭐랄까요, 쾌락을 즐기거나 예, 그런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이왕 아무리 음란한 여인이라 할지라도 결혼을 하는 내 아내가 된 이상 호세아는 진심으로 고멜을 사랑한 거죠. 진심으로 고멜을 아껴준 거죠. 그래서 이 고멜은 끊임없이 방탕하고 음란한 생활을 이어갔지만 호세아 선지자는 거기에 실망, 물론 실망했겠지만 그것 때문에 불화가 생기거나 부부싸움이 하거나 일어나거나 뭐 율법적으로 이혼이 안 되지만 뭐 이혼을 하려고 한다거나 뭐 그러한 어, 일들을 하지 않았습니다. 호세아는 그래도 끝까지 고멜 편에 서주고 고멜을 감싸 안아주고, 예, 그 여인이 고멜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잖아요. 그 고멜이란 여인을 위해서 호세아는 끝까지 헌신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니 선지자요, 당신은 하나님의 일을 대언하고 예언가이며 선지자인 당신이 왜 저런 여인과 결혼을 해서 도대체 뭐가 문제여서 저렇게 우리가 다 손가락질하고 피하는 저 음란한 여인과 결혼을 해가지고 이런 불행한 결혼 생활을 지금 하고 있습니까? 봐요, 지금 고멜이란 여인은 또 어디 가갖고 지금 다른 남자들과 지금 저렇게 놀고 있지 않습니까? 왜 그러는 겁니까? 라고 한두 사람이 호세아에게 찾아와서 얘기한 것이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호세아는 그런 많은 사람들의 만류에도 다 차단하고 흔들리지 않고, 왜? 하나님이 명령하셨으니까, 하나님의 뜻이니까. 누구보다도 지금은 내가 결혼해서 이왕 나의 아내를 맞았으니 이제는 진짜 진심으로 내가 저 여인 고멜을 사랑하고 있지만, 근데 그 이전에 내 기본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기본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호세아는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을 다하던 사람이었던 거예요. 자, 그런 곁에 첫 아이를 이제 낳게 됩니다. 아까 본문에 보니까, 아니, 본문은 아니지만 이전에 보니까 음란한 여인과 결혼하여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 하나님 명령하셨는데, 일단은 호세아와 고멜 사이에 첫 아들을 낳게 돼요. 이 첫 아들의 이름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의 이름은 다 뜻이 있잖아요. 물론 이 자녀들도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아들을 이스라엘이라고 지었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흩으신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좋은 이름이 아닙니다. 좋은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흩어버린다는 거예요, 사람들을. 일단 하나님이 그 이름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라고 첫째 이름을 지었습니다. 우리가 이름을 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좋은 이름, 축복된 이름, 그런 이름을 지어야 하는데, 아, 누가 봐도 좋지 않은 뜻의 이름을 하나님이 주셔서 어쩔 수 없이 지었단 말이에요. 이스라엘이라고. 그래서 이 첫째 아들을 어쨌든 사랑하는 여인과 낳았으니 애지중지 이쁘게 잘 키우고 있었어요. 아, 그런데 이제 두 번째 아이를 또 낳습니다. 두 번째 아이는 딸을 낳았어요. 근데 이 딸의 이름은 로루하마라는 이름을 갖고 있어요. 이 이름은 무슨 뜻이냐? 자비를 얻지 못하다. 어, 둘째 이름도 그렇게 좋지 않아요. 자비를 얻지 못하다. 자비를 받아야 되는데 자비를 얻지 못하다라는 뜻이에요. 더 이상 하나님의 자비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요, 얼마나 호세아가 이 고멜을 사랑했는지 세 번째 이젠 아들을 낳게 돼요. 자, 그런데 이 세 번째 아들의 이름은 로암미예요. 로암미. 이 이름은 어떨까요? 뜻이 내 백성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호세아와 고멜에게 세 명의 자녀를 주셔요. 그런데 이 세 명의 이름이 다 뜻이 안 좋아요. 뭐 한 명이라도 뜻이 좋으면 좋겠는데 이 세 명의 이름이 다 너무너무너무 뜻이 안 좋아요. 많은 사람들은 호세아의 가정을 보면서, 아니 선지자 가정인데, 아니 자녀들의 이름을 왜 저렇게 짓는 거지? 호세아라고 그렇게 이름을 짓는 것이 좋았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이름을 주셨고 호세아는 선지자고 예언가였기 때문에 뭔가 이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겠거니 당연히 그런 믿음을 가지고 그런 하나님의 섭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순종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뭐 이름이 나쁘게 지어졌지만 문제될 거는 없어 보여요. 그냥 이름 나쁘게 지은 것 때문에 저주의 음란한 자녀들이라는 그런 오명을 쓸까요? 자, 여기에는요, 이제부터 엄청난 엄청난 일들이 까발려지기 시작합니다. 아마 이 호세아와 고멜의 이야기를 드라마로 쓴다면 막장도 이런 막장이 없을 겁니다.
자, 이제 이 가정의 비밀을 말씀드려보자면 첫 번째 아들 이스라엘은 호세아와 고멜의 사이에서 난 첫 번째 아이가 맞아요. 자, 그런데 두 번째 아이 딸 로루하마는 이 고멜 아내가 남편 호세아 몰래 밖에 나가서 바람을 핍니다. 음란한 여인 뭐 그 버릇이 어디 가겠어요? 남편 호세아의 한 명이 만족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 바람을 핍니다. 그래서 다른 남자와 눈이 맞아서 아이를 낳게 돼요. 그게 오늘 지금 둘째 자녀 딸 로루하마예요. 즉 말하자면 아버지가 달라요. 아이가 둘인데 지금 첫째 이스라엘과 딸 로, 로루하마 이렇게 두 명이 벌써 이제 생겼는데 아버지가 달라요. 자, 그러면 이, 이 정도 했으면 이제 고멜이 좀 정신을 차려야죠. 웬만한 같은 사람 같으면 벌써 그 자리에서 요절이 났을 텐데 호세아는 용서를 했단 말이에요. 고멜을 용서하고 그리고 그 다른 남자와 사이에서 난 그 아이마저도 자녀로 삼아서 어, 극진하게 자녀를 돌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느 정도 좀 감동을 해야 되잖아요. 아, 내 남편 호세아가 하나님을 믿는 선지자라 그런지 내가 이런 일을 했음에도 나에게 그렇게 역정을 내지 않고 어, 나와 헤어지지 않고 나를 심판하지 않고 나를 이렇게 또 감싸 안아주네. 그런데요, 이제 또 셋째 아이를 낳았다 그랬잖아요. 근데 고멜이 금세 또 정신이 헷가닥합니다. 그래서 또 남편의 호세아를 또 등지고 또 밖으로 뛰쳐나가서는 또 다른 남자와 바람을 피게 돼요. 그래서 또 아이를 출산을 합니다. 그게 바로 셋째 아들 로암미라는 아들이에요. 자, 호세아와 고멜에는 오늘 성경에 세 명의 자녀가 있다고 그랬는데 세 명의 자녀의 아버지가 다 달라요. 막장도 이런 막장 가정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고멜이 새로 만난 남자하고는 좀 뭐 잘 살던가 아이까지 낳고 급기야는 남자복도 없어서 잘못 만나가지고 어, 이 노예시장에 팔려가요. 그 노예시장에 노예로 팔려가 있는 자기의 아내 고멜을 호세아가 또 가가지고는 비싼 돈을 주고 또 사옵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했을까요? 이제는 도저히 못 참아. 어떻게 당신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막 엄청나게 핍박을 하고 괴롭혔을까요? 아니죠. 호세아는 그럼에도 고멜을 용서하고 품어주고 자녀들을 양육합니다. 이렇게 호세아와 고멜의 가정에는 어마어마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누가 이러한 일을 감당할 수가 있을까요?
어느 누가 아무리 내가 하나님을 잘 믿는 백성이라고 할지라도, 아무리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심지어 주의 종이다 할지라도 어떻게 이런 일을 참고 견디고 다 용서하고 무조건 품어줘라 라고 어, 하시는 명령이 우리가 순종할 수 있을까요? 우리도 이렇게 얘기해서 우리도 사람인데 우리도 연약합니다. 주여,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근데 호세아는 그러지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 팔 절, 구 절까지는 이렇게 안 좋은 얘기를 하시다가요, 뭐라고 그러냐면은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그러니까요, 이게 이 둘째를 다른 남자랑 눈이 맞아서 출산을 하고 젖대자마자, 그러니까 이게 뭐 한 삼, 사 년, 사, 오 년 지난 다음에 또 바람이 난 게 아니고요, 젖대자마자 그냥 바로 젖대기가 무섭게 또 나가서 다른 남자랑 만난 거예요. 그래서 또 아들을 낳았어요. 그래서 야훼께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제 셋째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입니다. 완전히 그냥 하나님께서 저주하시는 뜻의 이름을 이 자녀들에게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이 맞죠? 이 절에서 얘기 하나님이 명령하셨던 것처럼 너는 음란한 여인과 결혼할 것이며 그 사이에서 음란한 자녀들을 낳을 것이다. 그러니까 호세아와 고멜 사이에서 쭉쭉쭉 세 명이 다 낳았다면 이게 왜 음란할까? 라고 우리가 이상하게 여길 수 있지만, 이제 음란한 자녀를 낳을 것이다라는 말이 좀 이해가 돼요. 그렇죠? 이렇게 아이들의 출생의 비밀이 다 너무나 기구한 거죠. 그런데 십 절의 말씀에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뭔가 이게 좀 말이 어려운 것 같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때까지는 이스라엘이 지금 패역하고 타락한 것 때문에 호세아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은 알려주신 거예요. 너희들은 내 백성이 아니다. 이제는 너희들을 향한 나의 자비가 끝났다 라고 하지만, 애시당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시내산에서 너희는 내 백성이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다 언약을 맺어주셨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세월이 흘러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죄악을 일삼고 하나님을 불신한다고 해서 이제는 내가 너희를 버리겠다, 사실 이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지금은 너희들의 죄악 때문에 너희들을 징계하고 너희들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내가 너희들의 나라를 멸망시킬 것이다. 하나님은 흩어버리시겠다라는 뜻은 멸망시켜버리는 거예요. 멸망시켜서 그 민족을 다 온 땅에 흩어지게 하겠다는 거죠. 실제 이스라엘은 멸망했죠. 북이스라엘은 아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남유다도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 자비가 이제 너에게 끊어졌다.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다. 세 명의 호세아의 자녀를 통해 이 문장을 완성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십 절에는 완전히 이렇게 버리고 저주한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들과 했던 약속을 내가 기억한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는 거죠. 너희는 내 백성이다라는 것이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내가 너희를 회복시켜 주실 거다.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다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될 것이다. 자, 이 언약의 성취는 언제 이루어질까요? 마치 우리가 팔 절, 구 절, 십 절까지 연결해서 읽으면 어, 팔 절, 구 절까지는 호세아와 고멜의 그 한 시대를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십 절 말씀만은 이미 호세아와 고멜의 시대를 떠나 먼 훗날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언을 하고 계시는 거죠, 호세아를 통해서. 그건 뭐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 죄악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자비가 끊어지고 흩어져 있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그 다리가 연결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아들들이다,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거룩한 제사장 왕 같은 족속이다 라고 다시 우리가 칭의받는 거예요. 너희들은 거룩하다. 왜? 내가 거룩하기 때문에. 완전한 칭의를 우리가 얻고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회복함을 얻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 이 구약을 말라기 이후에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수백 년의 세월이 지나잖아요. 그때까지 암흑기입니다. 하나님은 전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관여하지 아니하시고 이끌어가지 아니하시고 기적을 행하지 아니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기 전까지, 이 땅 가운데 오시기 전까지 완전히 끊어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오랜 세월을 이 세상은 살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다시 한번 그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악, 해결할 수 없는 그 죄악들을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시고 담당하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렇다면 이 호세아와 고멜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그럼 어떤 점을 우리가 적용해야 되고 어떤 점을 우리가 묵상해야 되느냐? 단순히 그냥 한 선지자의 가정을 우리가 그냥 재밌게 본 것이냐? 그게 아니죠. 뭐에 비유할 수 있냐면, 이 고멜은요, 음란한 여인 고멜, 한 사람이 그렇게 사랑을 줬는데도 만족하지 못하고 또 다른 사랑을 찾아 떠나지만 결국 그 사랑들은 다 거짓이었고 안 좋은 열매, 그 사람과의 자녀를 생산했으니 음란한 열매만 가득 맺고 죄악 가운데 무너지고 마는 그 고멜이 바로 우리입니다. 바로 우리예요. 자, 그렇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용서하고 끝까지 사랑으로 품어주고 우리가 그 죄악으로 인하여 맺은 열매까지도 하나님은, 아니 호세아는 자녀 삼아서 인정해 주었던 그 호세아는 누구일까요? 제가 정답을 말해봤는데 <laughs> 누구일까요? 예, 예수 그리스도.
호세아와 이 고멜의 그 가정의 이야기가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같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품어주시고 제일 안전한 곳에 우리를 붙잡아주고 계시는데, 날마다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그곳이 제일 좋은 곳인 줄도 모르고, 우리는 지금 제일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도 모르고, 더 좋은 줄 알고 자꾸만 가시넝쿨로, 자꾸만 낭떠러지를 찾아 우리는 떠나고 있어요. 그 가운데 안 좋은 죄의 열매만 자꾸 맺고 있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뭔지 알아요? 여기서 제가 이 부분을 묵상할 때 정말 큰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받고 하나님께 찬양했어요. 뭐냐면, 이 고멜이 먼저 나가서 그렇게 고생을 하다가, 아이고 내가 이 사람이 진짜인 줄 알고 왔더니 아, 이 사람은 아니네, 정말 내 남편 이 호세아가 진짜 나의 진짜 사랑이구나. 다시 돌아와서 고멜이 호세아에게 남편 호세아님 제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정신 못 차리고 끝까지 엉뚱한 데 곳에 가 있는 고멜을 누가 먼저 갔어요? 호세아가 먼저 가서 데리고 와요. 모두 다 우리가 곁길로 빠져서 죄악 가운데 살고 있다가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하나님이 슬퍼하시는 일을 우리가 계속하고 있다가 우리가 아차차 깨달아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잠깐 뭐해, 아우 제가 마귀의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여전히 이곳이 좋사오니 하고 그 죄 가운데 머물러 있는 우리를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셔요. 우리는 여전히 가만히 있는데, 여전히 우리는 어둠 가운데, 그늘 가운데 있는데 빛 대신 주님이 우리에게 먼저 오신다는 거예요. 나와 가자. 너 여기 있으면 안 돼. 나와 가자. 얼마나 좋으신 주님입니까? 일단은 우리가 주님과 한 몸이 되었다면, 부부는 한 몸이죠. 여우, 그, 이 호세아가 아무 여자한테나 그런 거 아니잖아요. 일단 좋든 싫든 나와 결혼해서 나와 한 몸이 된 내 아내에게 그렇게 한 것이잖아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과 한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가 맺어졌다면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놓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느 곳에 어디에 연약해서 넘어지든 간에, 우리가 어느 그늘 가운데 마귀의 꾀임에 빠져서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나오지 못하고 있다 할지라도 이미 우리와 끊을 수 없는 사랑의 끈으로 연결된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끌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런 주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이 호세아서에 대한 내용은 좀 무거워요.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뭐냐? 이 세상이 이렇게 패역하고 이 타락하고 이런 삶 속에 하나님의 징계를 받긴 받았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이 먼저 또 그들을 끌어안아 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걸 우리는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엔 절대 선하신 주님께서 끝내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끝내는 우리를 다시 끌어안아 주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이 오늘의 포인트죠. 그런 주님께서 우리의 좋은 아버지 되시고 우리의 좋은 친구 되시고 우리 안에 오늘도 이 시간에 임하셔, 임하셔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우리 좋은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호세아서, 딱 호세아서라고 하면 좀 생소하지만 약간 이런 음란한 여인 고멜과 있었던 이 이야기는 아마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렇죠? 이 이야기를 통해서 단순히 한 선지자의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그냥 소개하고 있구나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똑똑히 기억하셔야 될 것은 우리 이 사람들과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호세아를 통해서 하나님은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곳에 간다 할지라도 염려하지 마세요. 절대 우리는 어, 빠지지 않고 넘어져서 영원히 넘어져 있지 아니하고 잠깐 넘어진다 할지라도 주님이 얼렁 일으켜 주시고 얼렁 주님의 의의 크신 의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과 무엇보다 호세아처럼 큰, 우리가 아무리 주님을 등지어도 변하지 않는 크신 사랑으로 우리에게 향하여 계신 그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승리하며 같이 동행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또 호세아 말씀을 통하여 아무리 패역하고 아무리 우리가 죄악 가운데 빠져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향한 사랑을 저버리실 수가 없기에 또 어쩔 수 없이 우리를 끌어안아 주시고 또 주님 품 안으로 품어주실, 회복시켜 주실 그 좋으신 주님 앞에 우리가 간절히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으로 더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더욱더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기쁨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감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발걸음 발걸음 주님의 의의 지팡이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물 가운데 불 가운데를 가도 빠지거나 타지 않는 역사로 우리를 지켜주시며 우리의 머리카락 하나까지 세심 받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배려와 그 세심한 사랑이 오늘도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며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제목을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이용훈 대표총회장님의 목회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여의도 순복음 분당교회와 우리 황선욱 담임 목사님의 목회 사역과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성령 충만과 또 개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오늘 특별히 담임 목사님 지금 미국 해외 일정에 계십니다. 지금 미국 사역 중에 계신데 안전하게 잘 다녀오셔서 모든 일정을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해달라고 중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눈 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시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